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작년에는 성주운이 들었고 올해는 성주가 머무는 해잖아요. 머무는 해는 별로 이렇게 크게 운수가 없어요.
음.
운수가 없어서 굉장히 오히려 성주가 들어온 것보다 더 힘들 수가 있어요. 지금 올해는. 지금부터 이제 조금 6월 달부터는 조금 빛이 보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아.
6월 달부터는. 그래서 이제 안정감도 조금 있고, 그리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올해가 운이 굉장히 좋았냐면 절대 아니에요.
네.
내 사주로 묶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네.
내 사주로.
네.
근데 그게 이게요. 해오년하고 내 사주하고 이게 맞아떨어져야 금전이 돈을 만지는 거예요.
음.
대박이 이루어진다든지 뭐, 아, 올해는 대박 운세라든지 이거 하잖아요.
음. 그쵸.
절대 없어요. 왜 맞아떨어져야 돼요. 내 운세하고 해오년하고 맞아떨어지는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맞아. 음.
해오년이 좋으면 내 사주가 못 따라가고, 또 내 사주는 좋은데 해오년이 아니라서 못 따라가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뭔가가 도움이 필요한 사주란 말이에요.
음.
만약에 우리 같은 사람한테 방생을 못하면 자기가 스스로 이제 인간이 제일 많이 먹는 거를 살려줘야 돼요.
네. 제일 많이 먹는 거?
미꾸라지.
미꾸라지?
네. 우리 인간들이 제일 많이 먹는 게 미꾸라지예요.
음.
추어탕 해먹죠. 뭐 해먹죠. 그죠?
음.
제일 많이 해먹어요, 그걸.
네.
근데 이제 뭐 매운탕도 해먹겠지만 다른 고기들도 있겠지만 특히 이제 미꾸라지를.
네. 네.
예.
미꾸라지를 사서 풀어주는 거예요.
예. 미꾸라지 조금 사가지고 가서 강에 가서 이렇게 놔주면서 내 속을 한번 빌면 돼요.
어.
도와달라고.
어.
내 힘든 중생이 도와달라고 하면은, 근데 일이 뭔가 쉽게 풀려요.
음.
쉽게 풀린단 말이에요.
네.
근데 왜냐면은 또 이런 걸 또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안 해요.
음.
왜냐면은 아이고 뭐 그러면 미꾸라지 하나 그 풀었다고 뭐가 되겠냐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아, 누구나 다 그래요. 꼭 그렇게 생각해요.
음.
한다니까 인간의 도둑놈도 들어오고 금전의 도둑놈도 들어오고, 그거를 피하려면은 그것밖에 없어요.
음.
그 마음속으로 딴 거는 필요 없어요.
음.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하셔야 돼요. 꼭 미꾸라지를 하셔야 돼요. 그 대신에.
아.
그래야만 괜찮아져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말띠 여러분은 꼭 미꾸라지를 사서 강에 가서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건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무당이 못하시면 무당한테 부탁해도 됩니다. 감사합니다.